자, 23년도 4월 학평 20번을 풀 건데 고3 모의고사야, 얘들아. 자, 등차수열이라고 언급이 주어져 있죠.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하자. 다음 만족시킬 때 23의 값을 구하시오. 자, S라고 하는 건 얘들아 1항부터 n항까지 합인데 7항까지의 합과 8항까지 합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 첫째 항부터 A7까지의 합과 A1항부터 8항까지 합이 같다는 얘기야. 여기서 여기서 최소값을 갖는다는 건 다른데 최소를 가질 수는 없거든. 그러니까 요 값이 지금 무슨 말이냐면 8을 더해도 티가 안 난다라는 소리야. 그러면 결론은 아, 이 말 자체에서 아, A8은 0이구나 라는 걸 알아야겠지. 그쵸? A8은 0이구나. 그러니까 등차수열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A 더하기 7D가 0이잖아. 그럼 A는 마이너스 7D 바로 나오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힌트는 절대값인데, 자, 등차수열이라는 말이 있어, 얘들아. 등차수열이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S의 M이라고 하는 값이 있고, S의 2m이라고 하는 값이 있는데, 지금 절대값이 같잖아. 그죠? 그리고 M이라고 하는 애는 8보다 크다고 말했어. 그러니까 우리 값이 0이 나와, 요 중간에 0이 하나 나왔어. 그지? 중간에 0이 하나 나왔고, 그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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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든지 작아지든지 둘 다 부호가 둘 다 부호가 반대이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값은 같은데, 그러니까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니까 계산을 한번 요 공식을 두 개를 한번 써서 저 m의 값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 한번 찾으러 가보자. 등차수열의 합공식이니까 2분의 3 m, 자, 2a 마이너스 플러스 m 마이너스 1 공차 d는 2분의 2m개, 그죠? 그래서 2a 플러스 2m 마이너스 1 공차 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한쪽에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같다니까 이렇게 m 지우고 계산해보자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지금 좀 아까 a는 마이너스 7d 이거 알아냈었잖아. 그거 넣고 여기에서 는 162잖아요. 일단 먼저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우선 마이너스 이거 요건 냅두고 요건 냅두고 요거는 둘만 정리를 먼저 해보고 저거다 일단 는 162를 가볼게요. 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md 플러스 d는 4a 플러스 4md 마이너스 2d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6a는 md 플러스 5md 마이너스 3d는 0인데, 근데 여기서 a는 마이너스 7d니까 7d 7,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잠깐 냅둘게요. 여기다 여기만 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6, 7이 마이너스 42d. 그러면 5md는 45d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럼 d가 없으니까 m은 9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m이 9가 나왔어. 그죠? m이 9가 나왔어. 자, 이제 여기까지 찾았지, 얘들아. 그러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라고 했고, 그리고 여기서 s라고 하는 합 자체가 7이라는 것과 어쨌든 어떤 값에서 최소를 갖는다는 거거든. 자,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여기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할 때 얘들아 지금 뭐 a라고 하는 값이 마이너스 7d를 가졌고, 여기서 S의 m이라고 하는 값이, 그러니까 근데 m이라고 하는 값이 9라는 걸 지금 이게 찾아냈잖아. 그러면 뭐 S9가 뭐 162야 또는 이게 절대값이니까 또는 마이너스 162야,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과정이 지금 나왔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생각을 하면 되냐면 S라고 하는 건 합이야. 근데 합은 점점 점점 뭔가를 더해져 가는 값이라는 거지. 근데 여기서 최소를 갖는다라는 말은 합이 더해질수록 최소 점점 점점 작아졌다가 갑자기 다시 더 이렇게 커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면 공차라고 하는 값이 우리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면 계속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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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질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근데 얘네가 양수고 그리고 마이너스, 그러니까 어떤 값이 음수고 그리고 플러스 d라고 한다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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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다가 갑자기 얘가 계속 d니까 더 플러스니까 양수면 계속 더해질 거잖아. 그럼 어느 순간에는 점점 더 차오르다가 계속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최소라는 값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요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S라고 합이라는 말이 최소라는 갖는다는 말 때문에 아, 공차가 양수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런 말 때문에 얘가 양수야. 그럼 첫째 항이 음수겠지. 그죠? 그럼 첫째 항이 음수니까 처음에 뭔가를 더해도 계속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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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로 가겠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S9에서 마이너스 162를 갖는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S9를 구해보면 등차 수열이니까 2분의 9, 그 다음에 2a 플러스 8 곱하기 d 이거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a에다가 마이너스 7d를 넣으면 되니까 2분의 9 가로 열고 마이너스 14d 플러스 8d는 마이너스 162예요. 이걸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6d죠. 그러면 약분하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7d는 마이너스 162예요. D는 얼마예요? 6인가요? 6, 7이 42, 6이 10이니까 얘는 6이죠. 그죠? 이렇게 d라는 값이 6이라는 게 나와. 그럼 a라고 하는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42라는 게 나오죠. 이렇게. 그럼 요거 가지고 우리가 궁금한 거 찾아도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이렇게 문제 풀었습니다.